공부를 어떻게 하냐고 많이들 질문하시는데요. 이 씨발 새끼야. 공부법? 진성이 공부법? 이 씨발놈아 지금 장난해? 세상에 공부법이 어딨어, 이 족같은 새끼야. 공부법은 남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네가 스스로 터득하는 거라고, 이 병신 새끼야. 네가 밥만 처먹고 공부만 해봐, 개새끼야. 그래서 씨발 수능 잘 쳐갖고 디시 수갤 오르비 수만이 이딴 데 가가지고 씨발 고딩들한테 허세 존나 부리는 게 공부법이라고. 그걸 씨발 네가 왜 따라하려고 그래, 병신아. 니도 밥만 처먹고 공부하면 그렇게 할 수 있다고, 병신 새끼야. 꼭 씨발 꼭 공부도 못하는 병신 새끼들이 공부도 안하고 디시 수갤 뭐 오르비 수만이 이딴 데 가가지고 수리 공부법 좀 가르쳐주세요. 이 씨발놈아 지금 장난해? 눈가리를 씨발 진짜. 지금 컴퓨터나 끄라고 개새끼야. 뭐 고승덕이 뭐 고시 공부할 때 하루 여섯 시간 자고 열일곱 시간씩 뭐 공부했다 하는데 뭐 니들이 씨발 지금 고시 공부해? 국가시험 중에 씨발 제일 핫발이 고딩시험 아니오. 뭐 공부 뭐 한다고 뭐 잠을 줄여? 이 씨발 뭐 다섯 시간, 네 시간, 세 시간, 이 씨발 새끼. 어떤 씨발 새끼는 뭐 하루에 뭐 두 시간 자고 공부하면 관동대 갈 수 있냐고 묻던데 이 씨발 새끼 지금 장난하냐? 하루에 일곱 시간씩 쳐자라고 개새끼야. 그리고 뭐 공부한다고 뭐 하루에 뭐 밥을 두 끼 먹어. 이 씨발 한번 굶겨봐야 정신 차리지 개새끼가. 이 씨발 새끼 하루에 네 끼 처먹어도 서울대 가 개새끼야. 눈깔 떠있는 시간에 공부하라고 씨발놈아. 다른 시간 줄이려고 하지 말고. 족같은 새끼.